네, 드디어 1학기가 끝났습니다. 처음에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막막했던 시간들도 분명히 있었고, 아무래도 뭐 자료도 없고 기존에 해왔던 것들도 전혀 없다 보니까 많이 힘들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좀 돌이켜보면은 자기만족 챌린지를 시작으로 해서 최근에 뭐 3국기 챌린지까지 정말 많은 선생님들께서 관심 가져주고 도움을 주셨고요. 또 학생들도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요. 저도 힘을 얻어서 뭐 지금까지 좀 버티면서 그렇게 올 수 있었고요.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학을 시작했지만 이번 방학은 2학기 준비 때문에 좀 빠듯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 2학기 때도 이제 원격 수업과 같이 병행한다라는 그런 지침이 이제 내려와서 중학교도 이제 고등학교와 같이 3분의 2 수준으로 이제 등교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 수업도 준비하면서 오프라인 수업을 이제 비중을 좀 더 늘려가지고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1학기 때 수업했던 스텝박스는요, 해보니까요, 한 7에서 8차시 정도 수업이 나왔습니다. 뭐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처음에 이제 기본 동작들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서 조금 어려워지는 응용 동작 단계, 그리고 이제 상체나 팔을 활용하는 이제 활용 동작까지 해서 1, 2, 3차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4, 5차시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곡을 선택하고 뭐 동작 6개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직접 본인이 촬영하면서 그것들을 보완하는 과정들을 거치고, 7차시, 8차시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만든 활동들을 이제 다 같이 함께 참여해보고 저도 하면서 이제 학생들 평가에도 반영하는 그런 차시가 됐고요. 스텝박스는 해보니까 비슷한 동작으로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각 차시별로 좀 활동 내용을 계속 바꾸면서 좀 다양하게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점을 저 역시도 좀 배웠고요. 2학기 이제 등교 수업 때는 학생들이 이제 넓은 공간, 야외에서 좀 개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팝스를 활용한 그런 수업을 한 8차시 정도 아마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학생들이 좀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졌을 거기 때문에 간격을 좀 유지하면서 체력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수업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야외에서 디스크를 활용해서 약간 배구 규칙을 이제 넣어가지고 공간을 구역을 나누고 진행하게 되는 수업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저도 이제 수업을 만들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또 방학을 하긴 했는데 계속 좀 출근해서 수업을 좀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업도 아무래도 한 달에 한 주에서 두 주 정도는 또 병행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이제 온라인 수업 컨텐츠도 방학 기간 동안 한 2개에서 3개 정도 제작을 해놔야 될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뭐 3국기 챌린지와는 또 별개로 그동안에 해왔던, 봐왔던 온라인 체육 수업 포맷과는 완전 다른 형식으로 하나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필요한 내용들이나 자료들을 저도 이제 방학 때 계속해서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서 안 그래도 좀 짧은데 좀 빠듯한 방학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동안에 해왔던 이제 자기만족 챌린지나 392 챌린지도 좀 내용을 정리를 해놔서 보완할 점이 뭔지, 앞으로 온라인 체육 수업을 어떻게 좀 구성을 해 나가야 될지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몇 군데에서 또 강의할 기회도 주셔가지고 촬영한 영상들도 있는데 지금 뭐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올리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1학기 동안 처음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온라인 수업 그리고 오프라인 수업 하셨던 선생님들 그리고 참여했던 학생들 모두에게 정말 고생하셨다라는 인사와 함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라는 인사를 드립니다. 체육 수업과 관련된 뭐 좋은 아이디어나 그런 콘텐츠들 그리고 뭐 재미있는 영상들도요, 앞으로도 계속 촬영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름방학 기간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할 2학기 때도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diós!